아침 일 분 고사성어 반포지효. 중국 진나라에 이밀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진나라 무제는 이밀에게 높은 관직을 내렸지만 그는 늙은 할머니를 봉양하기 위해 관직을 사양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크게 화를 내는 진무제에게 이밀은 미물인 까마귀도 반포지효를 하는데 사람인 제가 어찌 할머니를 봉양치 않을 수 있겠습니까? 돌아가시는 날까지만이라도 할머니를 봉양하도록 도와주십시오. 라고 했다고 합니다. 까마귀는 새끼가 알에서 나오면 육십 일 정도 먹이를 물어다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새끼가 다 자라면 다시 육십 일 동안 어미에게 먹이를 가져다 먹인다고 합니다. 이밀은 까마귀의 봉양을 보고 큰 감명을 받아 이와 같이 말했다고 하네요. 우리 부모님과 조모님들은 평생 우리를 위해 헌신하신 분들입니다. 여러분들은 그분들의 노고를 항상 기억하고 계신지요? 만분의 일이라도 그 은혜를 갚아나가고 있을지요? 오늘 부모님께 각자 할 수 있는 작은 효를 실천했으면 좋겠습니다. 전화 한 통 드리면서 안부만 물어보셔도 크게 기뻐하실 부모님들을 위해 작은 실천을 하는 오늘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아침 일 분 고사성어.